나 옛날에 그거 옛날에 있었던 거 아세요, 여러분들? 호스트바 사진 초이스 있었던 거 알아요? 게이 오빠에? 옛날에 이제 게이 오빠 같은데 예약을 잡잖아. 그러면은 이제 그 뭐라 그럴까, 가끔가다 이제 신빙 손님을 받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진짜 처음 보는 손님이 이제 연락을 해갖고 어디 광고 같은데 올라온 걸 보고 이제 아 죄송한데 오늘 호빠 예약 가능할까요? 이러면 이제 마담이 어머 가능해요. 몇 명이세요? 이러면 2명입니다. 이래. 그러면은 예, 방 예약해 놓을게요. 이러면 아 죄송한데 제가 멀리서 가는 건데 미리 혹시 선수들 사진 볼 수 있을까요? 막 이래. 근데 웬만한 이제 게이 오빠 같은 경우는 사진 초이스를 먼저 안 해주는데 아주 옛날에 뭐 솔직히 말해갖고 막 스마트폰도 약간 나오기 대중화되기 일보 직전 막 그럴 때는 좀 스마트폰 갖고 있는 사람들 어느 정도 있는 사람들한테만 이제 그 사진 초이스 같은 거를 좀 해줬어. 그래갖고 이제 사진 초이스를 보내주는데 그 게이 선수들 중에 한 명 있는데 걔가 이제 내 또래야. 걔가 진짜 사진을 개떡칠을 하는 거야. 응? 아 포토샵 진짜 보정을 진짜 와 진짜 개떡칠을 하는 거야. 개떡칠. 그래갖고 마담들한테 이제 마담이 애들아 사진 한 번씩 찍어서 보내라 이래갖고 사진들 삐삐삐 보면은 마담은 뭐 애들이 얼굴이 잘생겨 보이면 괜찮으니까 막 사진을 보내 손님한테. 그 손님이 거기 중에서 5, 6번, 7번, 2번 괜찮네요 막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알겠어요 그래갖고 가. 그럼 가면은 이제 진짜 생뚱맞는 애들밖에 없는 거야. 애들이 막 초이스를 하잖아. 그러면은 손님들이 존나 당황해하는 거야. 손님들이 예, 뭐 1번입니다, 뭐 2번입니다, 3번입니다 이러고 나가. 그 다음에 이제 그 손님이 죄송한데 마담님 이래. 그래갖고 네, 왜 그러세요? 이러면 혹시 아까 사진으로 보여줬던 얘는 어디 갔나요? 이러는 거야. 그리고 누구요? 그랬더니 방금 얘요. 그랬더니 방금 걔가 3번이잖아요. 이래. 그러면 3번 다시 볼 수 있을까요? 이래. 그래서 3번을 초이스를 해줘. 그러면 사진을 이렇게 보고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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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주세요. 이래. 그럼 나가. 그럼 이제 마담이 다시 들어와서 왜요? 별로세요? 이러면 손님들이 뭐 매너 좋은 손님들 같은 경우는 아 딱히 안 치료가 없네요. 안녕히 계세요. 이러는데 <clears throat> 이제 좀 승질이 좀 있는 손님들 같은 경우는 이제 존나 승질이 나나봐. 그러면 이제 개지랄을 떠는 거야. 아니 이렇게 다르면은 도대체 사진을 먼저 왜 보내시는 거예요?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. 그럼 마담이랑 막 실랑이가 있어. 아니 뭐 내가 봤을 때는 그렇게 차이도 없는데 솔직히 사진에 포토샵 안 하는 선수들이 어디 있겠어요? 막 이래. 그러면 이제 그 손님들이 아니 씨발 그래 달라도 너무 다르는 거 아니냐? 막 이렇게 된 거야. 그래갖고 이제 막 싸움이 나. 그래갖고 이제 뭐 이제 집에 간대. 그러면 이제 나는 웨이터였으니까 나한테 그런단 말이야. 씨발 족같아 막 이래. 마담이 아우 족같다. 야 씨발 이러면서 담배를 막 쪽쪽 펴. 그럼 왜요? 이러면 야 사진이랑 실물이랑 너무 달라갖고 나가는 경우는 뭐니? 솔직히 사진 안 건드린 애가 어딨어? 막 이래. 그래서 그건 그렇죠 이래갖고 얘 이게 그렇게 다르니? 이러면서 사진을 보여주는 거야. 그리고 내가 이렇게 봤다? 그랬더니 내가 그 사진 보자마자 뭐라 그러는 줄 알아? 얘 누군데요? 이랬어. 그랬더니 응? 걔잖아 3번. 뭐 예를 들어서 걔 이름이 수안이라고 하자. 수안이잖아 수안이. 이러면은 얘가 수안이라고? 이래. 그러면서 내가 이렇게 봐. 아닌데? 이래. 그러면 이제 그래? 이제 마담이 나이가 많으니까 그런 걸 또 몰라. 그래? 이러면 이제 내가 지나가는 이제 호파 선수 형들 있잖아. 형 일로 와봐. 그랬더니 왜? 이러면 이 사진 봐봐. 얘가 수안이래. 맞아? 이러면 닮긴 했는데 아닌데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아니라는데? 그랬더니 어머 씨. 그랬더니 마담이 이제 담배 피다가 어머 씨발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왜? 그랬더니 어머 이 정도였어? 이러는 거야. 그 정도인데? 그랬더니 어머 씨발 손님한테 미안하다 그래야 되나? 이러면서 그 담배 피면서 이제 수환이 있는 방으로 들어가. 그래갖고 예! 이러는 거야. 왜요? 이러면 너 사진 찍은 거 10장 보내봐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알겠어요 이러더니 사진을 막 보낸대. 열심히 막 찍어. 그랬더니 10장 보내라 가게 안에서 찍은 거. 그랬더니 이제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마담 형이랑 나랑 큰 형들이랑 이제 고스톱을 치러 방 안에서 고스톱 치고 있었어. 그랬더니 고스톱을 한 거의 한 20판을 친 것 같은데 사진이 안 날라오는 거야. 그래갖고 이제 얘 그년 사진 안 보내니? 이러는 거야 나한테. 그래서 내가 한번 물어볼게요. 그래서 내가 들어갔어. 이렇게 들어갔더니 이제 이렇게 보니까 옛날에 그 사진 보정하는 거 중에 이제 원더 카메라? 뭐 하여튼 사진 보정하는 어플 있잖아. 원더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뭐 하여튼 원더 어쩌고 저쩌고를 막 존나게 하고 있는 거야. 포토 원더인가? 하여튼 그거일 거야. 그래갖고 이렇게 쳐다보는데 포토 원더인지 18 원더인지 그걸 하고 있더라고. 그래서 내가 얘 보정 아직까지 하고 있어? 내가 그래서 그랬더니 아우 잠깐만 다 됐어요 이러고 이제 보낸댔어. 내가 마담 형한테 형 이제 사진 보낸대. 그래서 그랬더니 사진 띡띡띡띡띡 오는 거야. 그래갖고 이제 마담 형이 담배를 이렇게 피면서 아, 얘 이거 봐. 이랬어. 우리가 봤어. 얘 진짜 보정을 얼마나 때렸으면 씨발 또 못 알아보겠어. 그래갖고 이제 그래서 안 되겠다 이래갖고 이제 얘! 너 일로 와! 이러는 거야. 고스톱 치다 말고. 그랬더니 수환이라는 애가 왜요? 또 이지라면서 와. 그러면 이제 너 여기 서 있어봐. 이러면은 네. 이러면서 서 있어. 그러더니 그 마담 형 핸드폰 있지. 그 핸드폰으로 그냥 일반 카메라로 이렇게 찰칵 찍었어. 그러더니 얘 이러는 거야. 왜요? 그랬더니 이게 네 얼굴이야. 네 얼굴. 네 얼굴이라고. 이래. 그러면 아 이게 어떻게 제 얼굴이에요? 못생기게 나왔잖아요. 막 이래. 그래서 다른 애들한테 이제 물어보는 거야. 야, 뭐 학두야 이 얼굴이 얘가 아니야? 그랬더니 맞는데? 그랬더니 또 이제 큰형 부르라 그래. 그래서 불렀어. 얘 이러는 거야. 네? 얘가 얘가 아니니? 그랬더니 맞는데요. 또 이지랄고 이제 손님들한테 사진 보낼 때 이 사진으로 보낼 거니까 알고 있어. 했더니 아, 안 된다면서 내 얼굴 퍼진다면서 안 돼요 막 이지랄 하는 거야. 그리고 뭐 어떻게 해. 네 얼굴을 보내줘야지 탈이 안 날 거 아니야 씨발 이래갖고 이제 막 이지랄 하다가 이제 알지 그 사진 이제 보냈는데 이제 그 손님들이 사진 초이스를 하려고 사진을 보내주나? 애들이 애초부터 안 오는 거야. 그래갖고 이제 손님들이 그래서 왜 안 오지 왜 안 오지 하니까 생각해보니까 그 수환이라는 애가 사진 포토샵을 존나 때린 거야. 그래서 걔가 전체 물을 좋아 보이게 만드는 그런 느낌이 있었나 봐. 뭔 말인지 이해가? 예를 들어서 사진을 막 12개를 보내주잖아? 근데 수환이가 포토샵을 덕지덕지 해놓으니까 얘가 잘생겨 보여서 뭐 두 명이서 가면은 난 얘 안 치고 뭐 다 반반해 보니까 너는 얘 안 치자 이래갖고 온 거였어. 막 전체 물이 좋아 보였던 거야. 근데 얘가 사진을 이제 강제로 이제 가게에서 찍은 거를 이제 보내주니까 손님들 입장에서 그렇게 반반한 애가 없었나 봐. 내 생각엔 그래. 그랬더니 이제 손님들이 사진을 보내줘도 안 오더라고. 응. 그래서 안 오더라고. 그래갖고 결국에는 그 수환이라는 애한테 얘 그냥 너 보정한 거 보내자 이래갖고 걔 그거 보정한 거 몇 번 보내니까 손님 오긴 오더라고. 어. 그래. 그래. 아니 그래갖고 우리 또 결국에 얘 그냥 너는 포칩 한 거 보내자 야 이래갖고 보냈다니까. 그래갖고 이제 걔 포토샵 한 사진을 이제 보내줬다? 이제 그럼 손님들이 이제 야, 걔 어디 갔어? 3번 어디 갔어? 이러면 우리가 뭐라는 줄 알아? 어, 아쉬워. 방금 방에 들어갔어요. 내가 이지랄 하잖아. 옛날에는 3번 쟤잖아요, 3번. 이랬는데, 이제 얘라 그러면 화낼 게 뻔하니까 내가 뭐라 그러냐면, 어, 형, 3번 걔 인기 많아갖고 방금 방 들어가 버렸어요. 어떡하면 좋아. 내가 이지랄했다니까. 그랬더니 손님들이, 아, 그래요? 인기 많은 사람인가 보다. 했더니, 아우, 에이스예요, 에이스. 이지랄하면서. 그 에이스, 씨발 대기실에서 그 TV 보고 있는데, 어, 방금 방 들어갔어요. 아쉬워요. 막 이지랄하면서. 어, 아쉬워요. 이지랄. 어, 그래갖고 뭐, 뭐, 그러려니, 야, 서로 윈윈했지. 욕도 안 처먹고. 나, 우리도 그냥 후드로 장사하고. 응? 안 그래? 아우, 코미디야. 방금 팔렸어요, 이스라.